배우 김선호가 사생활 논란에 휩싸인 가운데 일박 이일 속 그의 태도가 재조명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당시 방영분을 함께 보면 김선호가 그때 촬영 당시 내내 화를 내고 짜증내는 모습이 담겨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피디에게 화내는 것 이외에도 김선호가 화낸 영상 모음 함께 보시죠.
야, 야, 뭐 하는 거야 지금? 아니 뭐 하는 거냐고 아침부터. 아니 너무 아프다니까 허리가. 예? 뭐라고요? 잘 안 들려서 다시 한번 얘기해 주실래요? 야 일어나! 야 이씨! 열두 시간? 야, 야! 여기 사장 나오라 그래. 어? 사장 나오라 그래!
그때 그랬잖아요. 예능에서 삐지는 거 없다고.
음.
많이 삐지더라고. <laughs> 아니, 근데 너무, 또 있겠지. 아이, 됐어, 됐어.
앞서 김선호는 지난 삼월 케이비에스 예능 일박 이일에서 멤버들과 야생훈련을 펼치다 돌연 메인 피디에게 야, 뭐하는 거야 지금 라며 소리를 지른 장면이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당시 상황은 방그리 피디가 카누를 타고 섬을 탈출해달라고 요청하자 김선호가 분노를 표출한 것인데요. 김선호는 너무 아프다니까 허리가 라고 반말이 그대로 방송에 나간 것인데요. 해당 장면을 접한 시청자들은 이미지 좋았던 것 같은데 설마 좀 떴다고? 피디한테 저런다고? 등 지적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지나친 해석이다, 예민한 반응이라며 대수롭지 않게 넘어갔었습니다. 네이트판의 사생활을 폭로한 누리꾼 A씨 글을 보면 어떤 프로그램에서 소리를 질러 문제가 됐던 거 저는 속으로 웃었다. 그게 그의 진짜 모습 중에 하나라고 지적해 해당 방송이 다시금 주목받게 된 상황이 된 것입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이 영상들을 쭉 보고 만들어 봤지만 김선호 씨를 옹호하는 것은 아닙니다만 당시 상황들은 누가 봐도 화를 낼 수밖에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했습니다. 내가 김선호 같은 상황이라면 피디한테 화를 낼 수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시청률을 끌어올리기 위해 일박 이일 피디는 그전 피디들보다 더 독하게 연예인들을 궁지에 몰아넣고 잠마저 침낭 하나만 준 채 낙엽만 깔려있는 맨바닥에 누워서 자게 했습니다. 그래도 그전 피디들은 텐트라도 줬는데 이번 피디는 나무가지 엮어서 비닐 하나 줄테니 지붕 만들어 자라는 식이었습니다. 그런데 김선호가 자던 쪽은 땅이 기울어져 잠자기도 힘든 상태였습니다. 혹독한 겨울에 맨바닥에 심지어 땅까지 꺼진 데서 자라고 한 것입니다. 김선호는 자고 제일 먼저 일어나 피디를 만났는데 카누로 니네 알아서 이 섬 낚아라고 하니 화날 만도 합니다. 허리가 끊어질 듯 아픈데 말이죠. 그런데 이 장면이 문제가 제기된 것이죠. 누구라도 저런 상황에서 잤다면 화 안 나는 게 이상하다 생각합니다. 시청자들의 신청률을 올리기 위해 연예인들의 인권마저 떨어뜨려 재미만을 추구한 프로그램.
출연자 연예인들이 참다 참다 못해 분노를 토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김종민은 말려, 문세윤은 참으라는 식으로 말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 김선호 씨, 이번 사건이 누명이라면 벗으시고 좋은 소식만 기다리겠습니다.
야. 야. 뭐 하는 거야, 지금? 아니, 뭐 하는 거냐고, 아침부터. 아니, 너무 아프다니까, 허리가. 예? 뭐라고요? 잘 안 들려서 다시 한번 얘기해 주실래요? 야, 일어나! 야, 이씨! 열두 시간? 야, 야! 여기 사장 나오라 그래. 어? 사장 나오라 그래!
그랬잖아요. 예능에서 삐지는 거 없다고.
음.
많이 삐지더라고. <laughs> 아니, 너무, 또 있겠지. 에이, 됐어, 됐어.